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안실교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네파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이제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리석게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와 사랑을 의심하는 그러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을 잘 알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우리가 이사야 사십 장을 배경으로 제팔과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교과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월 소재에서 이사야 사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유다 백성이 패역함으로 말미암아 앗수르의 침입과 바벨론의 침략과 멸망과 포로라는 큰 어려움을 당하였지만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회복하실 때가 되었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서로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구원의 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소재에서는 여호와의 길을 평탄케 하라는 것이었고, 화요일 소재에서는 이 복된 기별을 전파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요일 소재에서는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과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자비로우신 창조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 자비로우신 창조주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과책에서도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이사야 사십 장 전체의 구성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이라는 주제를 서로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의 속성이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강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충분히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백십사 페이지의 교과책 중간 부분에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이사야 사십 장의 구성을 보며 이사야 사십 장 일 절과 오 절에서는 구원을 위해 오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자비의 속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영광, 영원하심과 인간의 연약함을 대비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의 하나님이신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데 그것이 계속 반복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에는 자비, 그리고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능력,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의 자비를 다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능력을 반복하여 연속적으로 강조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그때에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자신이 죄를 지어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용서하여 주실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바벨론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건져 내어줄 능력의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자비와 능력의 하나님이 필요한데 이사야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해서 돌아올 때가 되었다고 선포하시면서 우리에게 오실 하나님은 자비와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으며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늘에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이르렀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니 어쩌면 그들보다 더 크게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자비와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임을 인하여 참으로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사용하고 있는 이 문학적 기법은 수사학적인 질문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무엇이냐며 너무나 뻔한 대답을 요구하는 질문을 함으로 강조하고 있는 질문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나요? 라고 어떤 사람이 질문을 했다면 이 질문의 대답은 너무나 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질문을 통하여 듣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그래, 맞아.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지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수학적인 질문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쓴 성경책이 있다면 욥기서 후반부인 삼십팔 장부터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 나타나 사십일 장까지 계속 하나님께서 수사학적인 질문을 욥에게 계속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그리고 오 절에 누가 그 도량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준승을 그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삼십칠 절에 누가 지혜로 구름을 계수하겠느냐? 삼십구 장 일 절에 산염소가 새끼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을 기한을 네가 알 수 있느냐? 사십 장 구 절에 네가 하나님처럼 팔이 있냐? 하나님처럼 우렁차게 울리는 소리를 내겠느냐? 그리고 사십일 장 일 절에 네가 능히 낚시로 악어를 낚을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우리는 욥기 삼십팔 장부터 사십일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끊임없이 이러한 수사학적인 질문을 통하여서 욥에게 질문하십니다. 욥은 욥기 삼십팔 장 이전에 그토록 하나님과 만나 변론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수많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작 나타나셔서 이렇게 질문하셨을 때에 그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고 욥기 사십 장 삼 절과 사 절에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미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할까요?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두 번 말하였으니 다시는 더하지도 아니하겠고 대답지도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이후에 욥은 자신이 가졌던 그동안의 어리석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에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심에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입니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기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런 수사학적인 질문 방법을 통하여서 욥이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사야서에서도 이 동일한 수사학적인 질문 방법을 통하여서 세상을 지으시고 피조물을 아끼시는 창조주로서의 능력과 자비를 가지신 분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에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작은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욥에게 그랬던 것처럼 이사야에게도 그 대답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사십 장 십팔 절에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으로 그에게 비기겠느냐? 아무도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고 하나님과 비교할 분, 비교할 분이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이방신들이 많다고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수사학적인 질문 방식을 통하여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소지의 기억절인 사십 장 이십육 절을 통하여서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라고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을 통하여 창조주의 능력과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백십오 페이지에 있는 영감의 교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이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함. 땅을 옷 입힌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이다. 우리는 영원한 언덕들, 교목들, 피어나는 꽃봉오리들과 아름다운 꽃들에게서 이것을 볼 수 있다. 만물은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한다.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안식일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자연의 큰 책을 열어 그 속에서 창조주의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찾으라고 명령한다. 우리는 천연계의 아름다움을 통하여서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고 자비와 사랑과 이 모든 것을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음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천연계를 통하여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를 깨달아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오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교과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많이 지쳐 있습니다. 너무 약해서 쓰러질 것 같습니다. 제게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제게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앙망하오니 지치지 않는 새 힘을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인하여 용기를 얻고 하나님을 인하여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인하여 미래를 바라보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과 천연계를 통하여서 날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